지금 실적에 대한 모멘텀을 봤을 때 우리가 이수페타시스 하면은 MLB가 떠올라야 되고요. MLB를 생각을 하면은 바로 이수페타시스가 떠오르셔야 됩니다. AI 가속기에 대한 모멘텀으로 실적이 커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MLB 기판에 대한 모멘텀, 중국에서는 없어서 못 팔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MLB 기판에 대한 원자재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수페타시스가 AI 가속기에 대한 실적 매출의 포커스가 어디 쏠려 있느냐? 구글에 쏠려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나오는 매출이 한 83%가량이 나오고 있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아경제TV 김민성 전문가입니다. 일단은 다 같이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3000피해 달성을 하는 날입니다. 오늘 촬영 기준으로 6월 20일 날 드디어 코스피가 3년 6개월 만에 3000포인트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번 주는 좀 한 주 동안 쉬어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저는 아무래도 이제 코스닥에 대한 모멘텀을 많이 본 사람이다 보니까 코스닥은 쉰 게 맞았어요. 조정을 받고 약간 쉬어가다가 오늘 또 이렇게 올라갔는데 거의 4거래일 정도는 쉬었죠. 근데 코스피는 너무나 강합니다. 제 예상 이상으로 워낙 강하게 계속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했지만 차트상으로는 저점을 내린 적은 없다. 계속 올라가는 차트를 보여주다가 결국에는 오늘 3000포인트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3000포인트를 달성하고 코스닥은 800포인트 근접하게 올라가는 동안 정말 많은 결과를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IT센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4월 3일날 추천드리고 2개월 만에, 한 2개월 반 만에 460% 수익을 달성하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에는 솔트룩스는 75%가량 수익을 기록을 했고요. 최근 들어서 BQA는 단기간에 65% 급등을 보여주면서 시장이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 중에서도 수익률을 정말 크게 크게 정말 다르게 보여드리고 있는 결과치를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이 좋고 종목을 제가 선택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제대로 된 스윙에 대한 장점을 보여드리고 있는 시기에 혼자서 수익을 못 보고 계시다라고 하면 안 되겠죠. 이 상승장 제가 봤을 때는 3000포인트가 왔기 때문에 끝났다가 아니라 3000포인트를 돌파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부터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4월부터 계속해서 증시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4월 9일부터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는데도 여기서 제대로 된 효과를 못 봤다. 그러면은 여기서 5000포인트 간다 하더라도 크게 달라질 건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여기에 대한 교정을 제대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여러분들이 3000P, 3000P라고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저희가 여러분들이 제대로 지금까지 시장 대비해서 수익률을 많이 못 받구나, 재미를 못 받구나 하시는 분들이라고 확실하게 알고 확실한 결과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제대로 교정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시기 놓치지 마시고 제대로 같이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3000P를 달성을 한 게 주력으로 오늘 기준으로는 뭐 여러 가지 종목이 있지만 네이버 소프트웨어 뭐 이런 종목들도 많지만 아무래도 SK 하이닉스가 가장 주인공 역할을 하지 않았나. 오늘 4%를 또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밑에 있는 다른 반도체 기업들도 좋은 흐름을 같이 끌고 가면서 시장에 대한 분위기를 살려준 주력에 대한 상징적인 모멘텀을 보여주지 않았나. 그렇다면은 이 3000포인트에서 더 올라갔을 때 제가 네이버 기업을 통해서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계속 좋은 흐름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이미 추천을 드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네이버가 올라가면서 소프트웨어 주력 모멘텀을 가져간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하부 벤더 기업은 더 많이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하드웨어의 대장 SK 하이닉스. 그러면은 이 하이닉스도 당연히 더 많이 갈 수밖에 없겠죠. 심지어 삼성전자를 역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이 삼성전자에 대한 모멘텀을 이겨내는 SK 하이닉스 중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이 뭐가 있을지 정말 오래 놓치면 후회하는 종목 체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드웨어 집중적으로 체크를 드리면서 오늘 설명드릴 종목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오늘은 약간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종목은 결과적으로는 잘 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실적에 대한 모멘텀을 봤을 때 우리가 이수페타시스 하면은 MLB가 떠올라야 되고요. MLB를 생각을 하면은 바로 이수페타시스가 떠오르셔야 됩니다. AI 가속기에 대한 모멘텀으로 실적이 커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MLB라고 하면 우리가 야구의 MLB가 아니라 이제 고다층 기판을 얘기하는 MLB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레거시 기판이라고 하면은 그냥 흔히들 알고 있는 초록색 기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심텍이라든지 TLB 이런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레거시 기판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이수페타시스가 만들고 있는 MLB 기판은 그 기판을 층층이 겹을 쌓아서 높게 쌓아서 AI 전용으로 사용을 하는 기판을 MLB 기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MLB 기판에 대한 모멘텀, 중국에서는 없어서 못 팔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MLB 기판에 대한 원자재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수페타시스가 AI 가속기에 대한 실적 매출의 포커스가 어디 쏠려 있느냐? 구글에 쏠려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나오는 매출이 한 83%가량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구글이 지속적으로 AI 가속기가 필요하냐, MLB가 필요하냐에 따라서 이수페타시스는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냐 마냐가 갈릴 수밖에 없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구글이 연내 데이터 센터 같은 AI 인프라에만 투자를 하는 게 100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100조 투자를 계획을 했기 때문에 이 클라우드 인프라 투자 100조 계획만 하더라도 데이터 센터는 계속해서 지을 수밖에 없다라는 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클라우드 인프라라는 게 데이터 센터입니다. 그래서 이 클라우드를 저장하는 데이터 센터를 계속 늘려가면 여기에 들어가는 게 MLB 기판이 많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주된 매출원이 지금 AI 가속기가 구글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 그리고 이 구글은 앞으로도 데이터 센터를 많이 짓게 된다라고 하면은 MLB가 많이 필요한 상황. 삼박자가 맞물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는 미국에 대한 모멘텀만 보더라도 추가적으로 성장을 할 수가 있는 상황. 근데 한국도 마찬가지로 지금 남양주시에 데이터 센터를 확충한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데이터 센터에 대한 모멘텀은 한국에서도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정부에서 100조라는 규모의 정부 정책의 예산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자체에서 지방정부에서 너도 나도 AI 데이터 센터를 설립을 하겠다, 이런 정책들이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은 안 그러면은 지역 예산을 못 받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 정부가 100조라는 예산을 AI에다가 쓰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각 지방단체에서 예산을 편성을 받기 위해서는 이 AI에 대한 모멘텀을 가져가겠다라고 정책을 얘기를 안 하면은 이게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받기 위해서 우리도 뭐 대구든 전주든 이런 다른 지역들도 AI에 대한 데이터 센터를 진행을 하겠다, 클라우드를 설치를 하겠다, 뭐 이런 정부 정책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도별로 AI 특화 전략을 통해서 예산을 받으려고 광주 같은 경우에는 AI 컴퓨팅 센터를 유치하겠다, 전남은 슈퍼클러스터 허브를 구축을 하겠다, 지금 전북 같은 경우에는 산업에 대한 고도화를 모든 산업에 AI를 접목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울산에도 데이터 센터, 그리고 경남 같은 경우에는 우주항공 산업과 AI에 대한 연계를 해서 메카를 조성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무슨 뜻이다? AI 데이터 센터라든지 AI 인프라에 대해서 각 지역별로 더 많이 짓겠다. 왜냐? 예산을 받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AI에 대한 사이클은 더 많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국내적으로도 100조라는 규모를 이제 그냥 때려버렸으니까 이 100조의 예산을 받으려면은 그냥 당연하게 AI에 대한 특화 전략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예산이 편성이 되면은 당연히 얘네들이 말했던 예산 사용을 바로 증빙을 해야겠죠. 안 그러면은 그 뒤에 예산이 안 나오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만 보더라도 당연하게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로 AI 산업은 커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데이터 센터가 국내에서도 늘어난다. MLB 기판 더 많이 사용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아직까지 시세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이수페타시스는 지금이라도 우리가 모아간다라고 하면은 전고점은 충분히 돌파할 수가 있다라는 점. 이 부분만 보더라도 상승에 대한 룸이 많이 남아있죠. 전고점 가면은 24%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여기 구간 돌파해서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역사적 신고가 뚫으면서 기대 수익률 많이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흐름이 기대가 되느냐? 두산 에너빌리티가 전고점 뚫으면서 요런 차트 만들었죠. 그래서 요런 차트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이수페타시스는 이미 간 종목보다 기대 수익률을 더 많이 가져갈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이수페타시스를 우리가 모아가는 전략 놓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1차 목표가 58,000원 제시드리도록 하겠고요. 여기 라인 돌파하면 추가적으로 대응 라인 다시 한번 체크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올라오는 영상들 놓치지 마시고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고요. 바로바로 좀 디테일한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하단에 있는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꼭 한 번씩 연락을 주셔서 3000P라고 연락 주시면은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도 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은 PC로는 여기 문의하기 링크 랜딩 페이지가 바로 나오게 되고요. 모바일로 보고 계신 분들이 링크를 클릭하면은 바로 저희 연락처로 문자 메시지 보낼 수 있게끔 연결이 되도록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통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여러분들이 바로 하단에 있는 번호에다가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만 누르셔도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게끔, 아니면은 상담 링크가 바로 연결이 되게끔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거나 문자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기에 더 좋은 기회비용을 살리면서 더 많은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늦기 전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앞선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투자 전략 노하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현직 경제방송 전문가님이 직접 운영하시는 카페 링크도 첨부해 두었으니 가입하셔서 시황 브리핑과 교육 자료도 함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